복수의 언론에 따르면 고환율 여파로 소비자 물가가 두 달 연속 이 퍼센트 중반의 오름세를 기록했습니다. 국가데이터처가 오늘 발표한 십일월 소비자 물가 동향에 따르면 지난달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동월 대비 이 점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. 가계 구입 빈도가 높은 백사십사 개 품목을 대상으로 한 생활물가지수는 이 점 구 퍼센트 상승해 지난해 칠월 이후 열여섯 개월 만에 가장 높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. 석유류가 오 점 구 퍼센트 뛰면서 전체 물가를 영 점 이삼 퍼센트포인트 끌어올렸고 경유는 십 점 사 퍼센트, 휘발유는 오 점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. 농축수산물도 오 점 육 퍼센트 상승했으며 귤 이십육 점 오 퍼센트, 사과 이십일 점 영 퍼센트, 쌀 십팔 점 육 퍼센트, 고등어 십삼 점 이 퍼센트 올랐습니다. 외식 물가는 커피 십오 점 사 퍼센트, 자장면 육 점 이 퍼센트, 빵 육 점 오 퍼센트, 편의점 도시락 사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구윤철 부총리는 정부는 물가관리가 민생 안정의 시작이자 끝이라는 각오로 긴장감을 갖고 먹거리 물가관리에 총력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고금리에 더해 고환율과 고물가의 압박이 거세지며 우리 경제의 삼고의 그늘이 드리우고 있습니다.